안녕하십니까. 탑클래스 영어 태권도장 총관장 오인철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탑클래스 태권도 일 호 제자사범 이경식입니다.
네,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. 영상으로. 오늘 우리 제자 이경식 사부님이 탑클래스를 방문해 주셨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머리를 아주 예쁘게 자르고 도장에 왔네요. 오늘 도장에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?
제가 제 나라의 부름을 받고 다음 주 월요일 날 군 입대를 하게 되어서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
하, 역시 음, 군 입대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. 자식을 군대에 보내보진 아직 않았지만 우리 일 호 제자 이경식 사부님이 군대를 간다 그러니 또 마음이 또 조금 짠하기도 하고 또 뭔가 큰 일을 해낼 것 같습니다. 축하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부모님들과 학생들에게 한 말씀.
네, 제가 이제 그동안 또 인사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뵙게 된 점 이제 조금 죄송합니다. 네, 그리고 우리 친구 아이들 이제 잘 지내고 있지? 사모님은 이제 머리도 깎고 다음 주에 군대 갈 준비를 하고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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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너희들도 네, 너희들도 이제 음, 운동 열심히 하고 이제 코로나 예방 잘 하면서 이제 운동 열심히 해서 다음에 또 사모님이랑 만나게 될 날까지 사모님 관장님 말씀 잘 듣길 바래.
<laughs>
안녕.
자, 우리 경식 사부님이 군대 가서 무엇보다 예, 안전하게 건강하게 잘 돌아오길 바라고요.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, 우리 제자들도 곧 다시 도장이 오픈되어서 얼른 만나 뵙기를 만나 바라겠습니다. 도장을 한번 보여주세요. 이렇게 한창 도장 이렇게 또 와, 리모델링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많이 보여주지 마세요. 기대하시게 <laughs> 기대해 주시고요. 우리 경식 사부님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네, 아래 우리 어플 댓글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 야, 머리가 아주 그냥 야, 잘 어울립니다.